잠깐 앉아있어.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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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서드 화이팅!
아우. 우리 패스하면 되는데.
그렇지! 자신 있게!
때려, 때려. 오!
내가 야, 김서준, 야, 김서준, 약속은 지켰던데, 약속은 지켰어. 몇 대 났어?
그렇지! 좋아!
아!
지환 앞으로 붙어!
그렇지.
아.
그렇지.
게임이 안 되네. 우리가 이기네.
자, 좋아, 좋아. 자, 월드컵 화이팅! 어!
지환아, 니가 해! 니가 해!
빨리, 빨리.
Keep, keep, keep.
니가 붙어! 붙어! 오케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아, 잘했어! 잘했어! 오, 하지!
저 수비해야 돼. 저렇게 주면 안 돼.
오! 아, 아우, 아프겠다.
저렇게 힘들게 하냐.
자, 월드컵 화이팅! 태연아, 공 봐야지.
왜? 스롱 벌써.
자, 집중!
좋아! 슛! 오케이! 중거리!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마무리!
자, 집중, 집중!
천천히 천천히부터.
올라가 민우 빨리 올라가. 그 그렇지. 쳐 쳐 쳐. 민우 쳐. 민우 빨리 빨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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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레모니.
오케이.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하나 더.
자, 좋다 좋다. 월드컵 화이팅!
올려 라인 올려. 압박 압박.
그렇지! 밀어!
민우야 들어가라고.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좋아!
좋아 좋아. 민우 좋다.
그렇지! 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지한 들어가.
좋아, 좋아!
빨리 내려가 빨리.
잘했어, 잘했어!
우리 공.
끊어야 돼.
지한아 들어가.
끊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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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안지한 들어가서 받아줘야지.
뒤.
지우 지우.
자, 월드컵 화이팅!
자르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 민우.
잡고, 좋아.
뛰어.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슛! 오케이! 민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슛! 뺏어, 뺏어!
끝까지 붙어, 그렇지.
슛 때려! 다시! 오! 민우야, 빨리 내려와, 빨리!
영원 화이팅!
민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르고. 그렇지.
도와줘야지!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따먹어. 붙어, 끝까지 붙어, 안 뛰어.
문대, 문대! 슛, 유민이! 그렇지!
오, 안 돼. 그거 살리면 안 돼.
그렇지.
주한이, 그렇지! 문대, 문대!
오, 뛰어야지 마.
민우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됐어. 지울 거야, 지울 거야. 그렇지.
아!
아,
아!
빨리 내려와, 빨리!
뒤에 보고.
민우야, 뒤에 침투!
태연아, 공박.
커트, 커트, 커트!
자, 사람만 막아, 사람만. 그렇지. 그렇지.
민우 올라가!
땄다. 어.
이거 왜 안 물어?
그렇지, 태연이 해. 자, 집중, 집중.
알아서 하자!
빨리 빨리 뒤에 있잖아.
자, 고개 한번 들고, 고개 한번 들고, 보고.
그렇지. 민우야. 집중해.
집중.
라중 라중 그렇지.
그렇지.
라중이. 슛.
8, 8, 8, 8, 8, 8, 8, 8, 8, 8.
달려! 달려! 달려!
빨리, 빨리.
달려! 달려!
아,
미드필더 빨리 빼.
팔로 막았는데.
어.
좋아! 오, 나이스!
안돼 민우.
완전 제껴!
라중아 문대 그렇지.
그렇지.
라중이 문대.
좋아, 좋아!
자, 좋아.
그 민우.
그렇지.
때려봐. 왼발에 왼발.
줘야, 패스 줘야 돼.
나이스!
민우 앞자 다시.
가자!
야, 받아야 돼, 받아야 돼.
좋아! 좋아!
콜 해줘야지.
달려! 치고 나가! 치고 나가!
누가 할지 콜 해줘야지. 그렇지.
민우 거, 민우 거, 민우 거.
나이스, 좋아!
하라고. 하라고.
그렇지.
잘했어. 힘들어도
정말 잘하고 있어.
올라가줘 올라가줘.
야, 더 올라가.
아우.
그렇지.
오 유미. 와우 유미. 민우 민우 해줘야 돼 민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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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쉬어, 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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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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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우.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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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하나 진짜 파봐.
다음 경기 참가팀인 서울 서초 MB
자, 만세골, 만세골.
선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소 하나 죽자.
하나 둘 튀어나오는 거 준비해. 아 허준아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자, nice, nice, nice.
허준아 잘했어. 민우야 이 친구 놓치면 안 돼. 알았지?
정말 좋아.
잡아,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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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지금도 지금도 컷 컷 컷.
좋아. 패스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그렇지.
뒤에 간다 지우야 간다 오케이. 패스.
비었다, 비었다.
그렇지.
민우 뛰어야지. 침투, 침투, 민우.
클럽은 코치님들께 안내 말씀 드립니다.
잡아야 돼. 위치태 왼쪽.
나중에도 비었다.
선수 부상이 있을 시에는
뛰어, 뛰어, 뛰어. 민우 뛰어. 민우 세컨 볼 빨리, 빨리.
선수 부상이 있을 시에는 심판
나이스, 좋아.
압박해줘, 압박해, 압박해.
경기 중앙에 심판석 옆에 응급
그렇지. 오케이, 우리 볼, 우리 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안 나왔어.
선생님들이 대기하고 계시니까요. 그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빨리, 손이, 손이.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친구들이 혹시 부상을 입게 되면 응급 선생님들이 저쪽 경기장 중앙에 위치하고 계시니까요.
민우, 민우, 해봐, 해봐. 굿패. 오케이.
그쪽으로 이동해서 치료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하울 왼쪽, 하울 왼쪽.
올라가줘, 올라와야 돼.
버티고 올라가. 좋아. 벌려, 벌려. 영알 벌려, 왼쪽 벌려.
민우 도와줘.
더 빠르게 가야 돼. 더 빠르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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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오늘 날이네, 날이야. 오늘 날이네, 어? 오늘 날이야.
와.
괜찮아, 괜찮아. 자, 원투 화이팅.
민우야, 조금 더 뛰어줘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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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다, 좋아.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영말 좋아.
자, 공 보고 왜 아무도. 아니야. 아.
안 돼. 안 돼.
붙어야 돼.
나이스. 아, 좋아. 아, 으아, 좋아. 와.
빨리 나가야지.
나이스. 아, 까비.
나중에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아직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나이스. 어우, 야.
그렇지.
어, 좋아.
투, 투, 오케이.
좋아.
그냥 지지 마, 지지 마.
어.
그렇지.
파울, 파울.
집중해.
왼쪽 벌려. 좋아, 여러분. 자, 치고 와.
버리면 안 돼.
자, 다시 가운데. 가운데.
좋아, 좋아, 좋아.
아, 까비.
정민이 가.
Nice!
자, 남주 잡아, 남주 잡아.
Nice!
왜? 좋아. 더 뛰어, 더 뛰어. 집중, 집중. 넣었잖아.
좋아, 왼쪽 준비.
에너지 얼마 안 남았어, 수비!
가운데 빨리 뛰어 들어가. 뛰어 들어가, 빨리.
나이스 골키퍼.
뒤로 빨리 불러, 뒤로 빨리 불러.
자, 왼쪽 벌리고.
왜 이거는 파울 안 불어줘?
좋아, 좋아, 치고 와. 붙어.
그렇지.
하울이 붙어. 더 붙어.
아주 기다리면 안 돼.
하울이 바짝. 자, 끝까지 힘들어도 붙어줘야만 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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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민우 있어요. 그래, 민우.
아, 좋습니다. 좋아.
봐봐, 지금 아무도 안 들어오잖아.
빨리 해야 돼, 빨리! 시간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와서 빨리 바꿔.
선수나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잘했어. 나이스.